네, 박충권입니다. 지난주 금요일까지 방송 3법이 모두 통과됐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방송법 개정안을 신속 공포했고 오늘부터 시행됩니다. 26일이죠. 우리 당은 계속해서 이 법들에 대해서 비판해 왔는데 저는 이 방송법은 민노총에 의한 공영방송 영구장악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노골적인 방송장악 폭거입니다. KBS 박장범 사장님, 공영방송 사장으로 이 개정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동의하십니까?
한마디로 동의한다 안 한다 하기는 좀 어렵고요. 조항마다 상황이 다릅니다.
동의 못하는 사항들이 있다, 이런 말씀으로 이해하겠습니다.
네.
사장님 취임하신 지 얼마나 되셨습니까?
지난해 12월 10일 날 취임했습니다.
한 9개월 정도 됐죠?
네.
그죠? 예, 임기가 3년이죠.
네.
27년 12월까지 아마 임기가 보장된 걸로 알고 있는데, KBS 사장의 임기는 공영방송의 자유와 독립, 그리고 공정성, 자율성을 위해서 엄격하게 보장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럼에도 민주당은 새로운 개정안을 소급 적용해서 공영방송 사장까지 교체해야 된다라고 주장하고 있는데, 그 주장이 근거가 방송법 부칙 3조죠. 부칙이죠. 부칙의 3개월 이내에 공영방송 이사회를 새로 구성하게 돼 있는데, 이 공영방송 이사회, 그러니까 새로 구성되는 친민주당 성향의 이사회가 새로 구성이 되면은 분명히 사장 교체를 시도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대로라면은 지금 사장님께서는 임기를 보장받지 못하고 정말 속수무책 물러나야 할 수도 있는데, 사장님께서는 이의가 있으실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네, 부칙 조항에 대해서는 저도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장님은 절차적 정당성을 갖고 임명이 되셨죠?
네.
그렇죠? 지난번에 그 집행 정지 뭡니까? 가처분 소송도 기각이 돼갖고 절차적으로 문제가 없음이 법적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사장님, 방송법 개정안에 대해서 헌법소원이라든가 이런 법적 조치할 계획 있습니까?
네, 지금 방송법이 오늘 시행됐습니다.
예.
그 안에 말씀하신 것처럼 3개월 이내에 KBS 이사진을 교체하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저는 이제 집행기관이고 KBS 방송의 독립성을 지키는 KBS 이사회가 있는데 이사분들과 향후 대응 방안에 대해서 논의 중입니다.
법적 조치하시겠다는 얘기입니까?
법적 조치를 포함해서 대응 방안을 논의하고
대응 방안을 논의하겠다. 그 헌법 전문가인 이인호 중앙대 교수님께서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방송법의 부칙은 신군부의 그 법의 부칙 사항처럼 위헌 소지가 다분하다라는 그런 평가를 하셨습니다. 당시 신군부가 국회를 국가보위 입법회의로 대체하는 법을 만들 때 부칙 사항에 이런 조항을 만들었는데 거의 흡사합니다.
정말 이제는 민주당이 그토록 진짜 민주당이 모든 권력을 장악하더니 이게 권력이 주체가 안 되나 봅니다. 그렇게 자신들이 싫어했던 군부 독재까지 따라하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민주당의 이런 위헌적 입법 폭거가 지속이 된다면, 이게 허용이 된다면 앞으로 정권이 바뀔 때마다 마음에 안 들면은 법을 바꿔서 사장을 내쫓는 이런 악습이 반복이 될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 대한민국의 법치주의가 심각하게 훼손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네, 저 법률 전문가의 자문을 지금 받고 있습니다.
이 대응을 법적 대응까지 포함해서 모든 대응을 철저히 하셔가지고 공영방송의 자유와 독립, 공정성, 자율성을 반드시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하시겠습니까?
그 법적 대응을 하느냐 안 하느냐 아직 결정되지 않았지만 이 정권이 바뀌면서 공영방송 사장의 임기가 보장되지 못했던 이 사례들이 너무 많습니다. 이 악순환의 고리는 끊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이진숙 위원장님께 여쭤보겠습니다. 어제 방통위에서 보도자료를 내셨더라고요.
예.
예, 그 방송법 개정안을 이제 시행함에 있어서 편성위를 구성하는 종사자 범위, 그리고 이사회 추천단체, 그리고 사장 후보 국민추천위원회를 구성하는 여론조사 기관에 대한 기준, 이런 것은 방통위 규칙으로 정해야 된다, 이렇게 표명하셨더라고요, 입장을.
예, 그렇습니다.
그 방송법 시행령 그리고 시행규칙 같은 세부 사항들이 규정들이 확정돼야만 지금 그 공영방송의 새 이사회를 구성하고 그 추후 절차들을 정상적으로 진행할 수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지금 방통위가 1인 체제가 아니겠습니까? 그럼 이게 의결을 못하게 되는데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대로 공영방송 사장이 교체되는 정도의 위중함을 가지고 있는 말하자면 중대 사안입니다. 따라서 지금 현재 방송통신위원회 상임위원회가 구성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저 1인입니다. 그래서 제가 기관장이기는 하지만 이런 중대 사안에 대해서 결정할 권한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상임위원회 최소한 2인 이상이 구성이 되면 후속 절차를 밟도록 하겠습니다.
위원회에서. 그렇죠. 이게 빨리 시행이 되려면은 방통위의 그 5인 체제가 복원이 돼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민주당이 위원들 추천하고 대통령 몫을 또 임명하고 그리고 우리 당에서도 또 위원 몫을 추천하고 이렇게 해서 방통위가 구성이 돼야 말씀하신 대로 최소 2인 이상 돼야 이게 의결이 가능하다는 얘기인데, 이게 아이러니하게도 지금 민주당이 현 공영방송이사회를 가장 빠르게 장악할 수 있는 방법이 제가 말씀하신 대로 위원장님 말씀하신 것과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방통위가 정상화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렇습니다. 대통령께도 앞에서 직접 대통령 몫 상임위원을 임명을 해주시라고 요청을 했고, 이 자리에서도 또 다른 자리에서도 수차례 국회목 3인을 추천해 주십사 요청을 했습니다.
요청하셨죠? 그러니까 이게 참 코미디 같은 상황인 것 같아요. 이 이사회를 지금 빨리 교체하고 싶은데 지금 방통위는 마비돼 갖고 안 되는 그런 상황 아니겠어요. 그러면 민주당이 지금 이진숙 위원장님 체제는 싫고 새 이사회는 빨리 구성하고 싶고 이런 상황인데, 그러다 보니까 지금 위원장님한테 온갖 모욕을 주고 수사해라, 사퇴해라 이렇게 압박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지금 모든 국민이 이 사실은 다 알고 계실 것 같아요.
예, 말씀하신 대로 지금 위원회가 그동안 활동을 해왔습니다. 지금까지 2인 체제를 문제를 삼아왔지만, 민주당에서 문제를 삼아왔지만 이 체제를 해소를 하려면 국회에서 3인을 추천해 주시면 문제가 해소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해소가 됐죠. 그러면 민주당 의도대로 새 이사진이 꾸려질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물론 그것이 아주 대다수가 친민주당 성향의 이사들로 구성이 되겠죠. 그렇죠? 방송법에 따르면.
말씀대로 지금 그 위원회 구성이 시급한 것이 재난지역의 수신료 면제라든가 직접 민생에 관련된 사안들, 그리고 지난 7월 22일에 단통법이 폐지가 되는데 후속 절차로 전기통신사업법 시행령을 저희가 또 마련을 해야 되고 고시도 또 발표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 위원장님은 주구장창 얘기하셨어요.
아무것도 못하고 있습니다.
민생과 관련된 수많은 현안들이 있는데 의결 못하고 있다. 근데 뭐 민주당이 그거 신경이나 씁니까? 오로지 지금 방송장악에만 혈안이 돼 있는데.
지금 이재명 정부가 계속해서 민생에 초점을 맞추어서 정책을 추진한다고 강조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발 그렇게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위원장님도 이 사안이 빨리 해결이 될 수 있도록 대통령님과 그리고 민주당 측에도
다시 한번 강력하게 요청합니다.
자, 몇 가지 팩트체크 해드리겠습니다. 팩트체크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몇 번이나 얘기했습니다. 위원장이 진행하는 데 대해서 개인 방송하지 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하지 마십시오. 팩트체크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방송법의 부칙은 이사회를 구성한다입니다. 모두들 자존감을 좀 가지십시오. 새로 구성된 이사회가 현 체제를 평가해서 일을 잘했다. 비록 초기에는 윤석열의 의도대로 방송장악으로 임명되었다고 하더라도 이후에 일을 잘했으면 새 이사회가 안 바꿀 수도 있는 겁니다. 그건 이사회의 평가에 따라 진행된다는 점. 그래서 그걸 마치 끼어들지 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중단하십시오.
박충권 위원님이 위원장이십니까? 제가 어디다 손가락질까지 하고 이러십니까? 중단하십시오. 아닙니다. 위원장은 팩트체크할 자격이 있습니다. 그 말씀 드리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말도 안 되는 말씀을 하셨는데 이진숙 체제가 싫어서 민주당이 그 위원 추천을 안 한다. 어떻게 제 앞에서 그런 말을 하십니까? 어떻게 제 앞에서 그런 말을 하십니까? 윤석열이 국회 본회의에서 의결된 저를 손발 묶어서 7개월 7일을 놓고 임명하지 않았을 때 국민의힘 쪽이 임명하라고 얘기 한 번 했습니까? 얼마나 지났다뇨? 나가세요, 그럼. 퇴장하세요. 지금 뭐 하십니까? 아니, 가만 계세요, 다들! 무슨 문제가요? 저에 대한 문제가요? 제 문제가 무슨 헌법재판소의 의제로 그만하십시오! 그만하시라고요. 저는 회의 진행에 대하여 분명히 위원장이 정리할 때 끼어들지 말라. 다른 의원들이 얘기할 때 끼어들지 마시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국회의원은 헌법기관입니다. 질문할 때 법안 내용을 정확히 이해하시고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추측하거나 이렇게 하시면 곤란합니다. 그리고 박장범 사장님이 잘 답변하시잖아요. 박충권 위원님은 잘 파악 못하셔도 박장범 사장은 그 부칙 내용까지 다 알고 계십니다.